잊으신 게
힘센 남자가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있으신가요?
있었죠.
자, 그럼 강화 준비. 영웅의 금화, 뚝배기, 작바속, 악몽인장, 시간의 가루 이렇게.
아, 아닙니다. 손바닥 아닙니다. 잊으신 게 있...
자, 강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잊으신 게 있으신...
자, 갑니다. 맹획의 투구, 악몽인장 하나, 작바속 다섯 개. 작바속 다섯 개나 들어가? 뭔 작바속이 다섯 개나 들어가냐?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
견갑은 몇 개 들어가는데? 와, 견갑도 다섯 개나 들어가? 아니, 무슨 양아치지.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낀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그러면 강화 스무 번 실패하면은 다 날아가는 거네? 자, 장비 강화, 작바속 다섯 개, 영웅의 금화 다섯 개, 시간의 가루 하나, 수수료 천만 원. 어, 잠깐만, 이거, 이거 금화 실패. 금, 실패. 실패. 성공.
어디선가 기운이 느껴집니다.
원래 한 세 번 정도에 한 번 성공하거든요. 자, 한 번 실패. 두 번. 어제 입은 거 상자강 해드렸냐고요? 아니요, 안 해드렸어요. 신청 안 하셨어요. 세 번. 네 번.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
어, 네 번. 성공. 어, 성공. 그렇지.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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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좀 애매한데? 잠깐만, 잠깐만. 네 번 실패했냐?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어, 잠깐만. 아홉. 열. 열하나. 아, 야, 정신 차려! 뭐해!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아니, 미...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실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아, 지금 벌써 쌓았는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가 돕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정도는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 자, 작바속, 작바속 집어넣고.
할까?
전구풍. 자, 전구풍 꺼내겠습니다.
어디선가
인장 하나, 전구풍 다섯 개, 영웅의 금화 다섯 개, 시안의 가루. 그러니까 이게 얼마냐면은, 어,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와, 일 강, 일 강, 노강을 일 강으로 강화, 박는데도 사천만 원이야.
제가 돕겠습니다.
이건 오천만 원. 레벨이 올라갈수록 천만씩 늘어요. 오천만 원. 마이너스 오천만 원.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이제 마이너스 육천만 원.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오! 오! 마이너스 칠천만 원. 아, 마이너스 칠천만 원. 마이너스 칠천만 원. 마이너스 칠천만 원. 와, 진짜 미치겠네. 마이너스 칠천만 원.
제가 돕겠습니다.
어, 마이너스 구천만 원. 아, 마이너스 팔천만 원. 팔천만 원. 팔천만 원. 정확하게는 한 팔천오백만 원 정도. 팔천오백만 원. 팔천오백만 원.
팔천오백만 원. 팔천오백만 원. 팔천오백만 원. 팔천오백만 원. 팔천오백만 원. 팔천오백만 원. 팔천오백만 원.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아, 내 돈! 시간의 가루 육십 개 썼네요. 육십 개. 지금 시간의 가루 내가 이백오십 개 들고 왔는데 지금 백구십 됐으니까 시간의 가루 육십 개 썼고 총 try를 육십 번을 한 거예요. 총, 총 try를 육십 번을 한 거야.
제가 돕겠습니다.
자, 아이템 스펙 좀 비교 좀 해볼게요. 자, 지금 제가 맹획 갑투를, 전용 갑투를 다 강화를 했는데 돈 얼마 나갔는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스펙. 주작기 타마저 오십오 퍼센트, 전용 갑투는 타마저 육십 퍼센트고요. 그리고 힘 삼십, 어, 주작기치 생 백오십, 지력 백오십이고, 맹획 투구는 생 삼백에다가 지력 육십오라서 삼백육십오예요. 힘까지 합치면 삼백구십오고, 맹획 투구가 좀 더 스펙 좀 더 좋죠. 그리고 아마갑이 힘 오십에다가 생지 이백, 이백인데, 어, 맹획 견갑은 생, 힘 삼백에다가 생명력 삼백오십, 지력 백이라서, 어, 사백오십. 얘는 사백, 얘는 사백오십이라서 맹획 견갑이 아마갑보다 좀 더 스펙이 좋습니다. 맹획의 투구, 맹획의 갑옷 이렇게 껴주면은 이제 이렇게 그 오라가 생겨요.
제가 돕겠습니다.
삼 피스를 맞춰주면 이제 오라가 생기고, 그리고 플러스로 효과, 인내 플러스 오, 타격 장력이 오가 더 늘어난다. 체력이 높아진 대신 지력이 확 빠지기 때문에 변화마에다가, 어, 아마반상 정도를 맞춰주지 않으면, 어, 이 친구가 좀 많이 데미지가 약해, 아니 데미지가 아니고 지력이 많이 낮다. 그리고 돈을 이제 다 저금을 하면은 전장 잔고 금액이 구십억이 됐고요. 어, 대충, 대충 구십사억인데 제가 원래 돈이 얼마 있었냐면은, 자, 보시면은 전장 잔고가 백억, 왼쪽에는 지금 구십사억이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내 캐릭터가 돈을 삼십억을 들고 있었다는 거. 삼십육억. 일단 돈만 삼십육억 썼네. 삼십육억에다가 시간의 가루도 제가 썼잖아요. 시간의 가루 육십 개를 썼기 때문에 천만, 개당 천만 원으로 잡았어도 육억이죠. 그러니까 사십이억이네. 사십이억 썼네. 사십이억. 아, 사십이억이면 많이 안 썼네. 그래도 많이 안 쓴 거야 이게. 근데 생각보다 돈 많이 안 들었네요. 이 정도면 나는 만족해. 이제 끈천극 차례. 아, 그래서 이, 이 끈천극 해야죠. 자, 끈촌극.
침.
아, 잠깐만. 강화하려면 또 템 사야 되잖아.
어디선가 좋은
원기단이랑 뭐 또 책 쪼가리 사야 되네. 아, 끈천극을 제작을 해야 되는데 끈기에 그거를 만들려면 또 뭐 또 강화하는데 재료가 뭐 이것저것 들거든요. 끈기를 만들려면 원기단, 달의 인장 오, 퓨젠 영혼 여섯 개, 육을 해주면 되겠죠? 삼십, 백이십, 육십삼, 십팔, 백팔십, 바람인장 육십 개. 요렇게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용맹의 증표 백팔십 개, 용맹의 증표 백팔십 개, 수집된 영혼 백이십 개, 달의 인장 서른 개, 달의 인장 없고, 바람의 인장 육십 개.
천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아, 인장 더 있네, 저기. 달의 인장. 바람의 인장, 달의 인장, 원기단. 어, 다 챙겼네, 그러면? 끝이네? 없네, 이제. 끈기 그거를 꺼내야 되거든요. 끈기에 그, 저 뭐야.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강화된 백수정 꺼내고, 이거랑, 끈기의 주두비법 다섯 개 꺼내고, 끈기, 끈기, 없어.
어디선가 돕겠습니다.
그럼 다섯 번밖에 못 하겠네.
모든 준비는 끝났다.
자, 일억 기부 받고요.
느껴집니다.
끈기. 아, 원기단 아니야. 백수정.
제가 돕겠습니다.
이십, 십, 일, 삼십, 오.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어디선가
오케이! 이게 인생이지, 어? 가끔 이런 날도 있어야지, 어? 아, 이거지.
느껴집니다.
어.
어디선가 당신의 걱정까지 이리 올리시게.
하나 더 붙이자.
당신의 걱정.
길 뽑고, 기부 일억.
제가
바로 촌지 꽂아버리고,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수익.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어! 버그인가? 자, 그럼 가격 한번 볼까요? 원기단 일억 좀 넘고, 수입된 영혼 이십 개면은 한 천만 원 정도, 바람의 인장 스무 개 이천만 원, 형복가 칠백만 원, 용맹의 증표 서른 개 삼십만 원, 달의 인장 다섯 개 오백만 원, 일억, 이억, 삼억, 사억, 어, 뭐 대충 한 사 점 오억 정도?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있으신가요? 잊으신 이러고 있을 때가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있습니다.
어, 사 점 오억 정도 한번 try 하는데. 뭐야? 아, 바람의 인장 열 개만 나오라고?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뭐가 제일 효율적이냐고요? 사, 사주작 청룡이요. 아! 돈을 먼저 줘야 되는구나. 붙을 때 됐는데.
모든 준비는 끝났다.
붙을 때 됐다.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뭐야, 뭐야. 이게 삼십이고, 이게 이십이구나.
어디선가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이게 오고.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이제 붙을 때 됐다! 이제 붙을 때 됐어!
어, Jesus fucking Christ. 아, 아. 돈 태우기 진짜 쉽다. 사장님, 마지막입니다. 아, 하나 먹고 바로 여기 뜰걸.
모든 짐은 내가 맡지.
아, 물렸어. 아, 진짜.
예, 당신의 걱정까지.
물렸어.
모든 짐은 내가 맡지.
아, 여기 말고 다른 데로 바로 뜰걸, 여기.
이리 올리시게. 당신의 세상 모든 짐은 내가 맡지.
아, 왜 이래.
이리 올리시게. 당신의 걱정까지.
아, 아, 안 뜰 것 같은데, 어떡하냐.
어디선가.
아, 발전기 돌린다. 으아! 아! 으아! 아, 아, 방종해도 되나요? 아, 아.